안녕하세요. 바둑공부방입니다. 팔십일 일간의 풍각일주 이십사 일차 진행하겠습니다. 좀 밖에 좀 비가 많이 와서 조금 잡음이 들어갈 수도 있는데요. 좀 양해 부탁드리고 오른쪽부터 진행하겠습니다. 자, 백이 한 집이 확실히 나 있죠. 자, 여기가 이런 모양에 대해서는 귀가 집이 나기 때문에 일단 뚫는 수부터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단수 칠 때 빠져도 막아버리면 잡혀버려서 소용이 없는데요. 여기를 잘 보면은 여기를 자충을 만들어 놓는 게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를 먼저 먹여쳐야 되겠고요. 따낸다면 그때 들어가는 거죠. 여기를 단수를 칠 때 빠져서 여기 못 막죠? 여기도 못 막습니다. 이걸 따면은 넘어가면 그만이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백돌이 잡혔습니다. 그렇다면 백이 이 장면에서 이렇게 응수를 한다면 이걸 따내고요. 단수 칠 때 그냥 이으면 되겠습니다. 백이 집 낼 틈이 없죠? 이거 연결해야 됩니다. 그때 뭐 아무데나 젖히면 두 집이 안 나는 모습이죠. 자, 이렇게 잡을 수가 있었고요. 자, 이 문제는 뭐 비교적 어, 단순하게 풀리는 문제겠습니다. 여길 가고요. 단수 칠 때 여기서 어, 뭐 이런 것만 안 두면 되죠. 이런 거 뒀다가는 먹여치고 딸 때 단수를 치게 되면은 대책이 없죠. 그냥 여기서 빠지면 됩니다. 자, 이걸 막을 수가 없죠. 이어서 잡히고 따낸다면 돌아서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문제는 뭐 비교적 단순하게 해결이 됐고요. 다음 두 문제 위에부터 보겠습니다. 자, 이것은 뭐 당연히 단수 치면 패로 받으니까 당연히 뛰는 수밖에 없고요. 잡으러 가는 수밖에 없고 그냥 먹여치면 끝입니다. 뭐 이걸 따내면 먹여치면 되고요. 여기 어차피 오궁도 하니까 잡혀있죠. 자, 이것은 뭐 비교적 단순하게 해결되는 문제였습니다. 자, 이쪽 문제 보겠습니다. 자, 이게 백의 궁도가 넓기 때문에 이 모양을 어설프게 어, 만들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이런 걸 미리 선수를 해서는 곡사궁 모양이니까 이거 잘해야 빅이겠죠. 뭐 젖히더라도 그냥 뭐 결국 이런 모양이 된다면 뭐 빅도 아니네요. 이렇게 돼서 백이 먼저 두면 백이 살게 되는 모양까지 나옵니다. 자, 첫, 그렇다고 이런 데를 두는 것이 뭐 궁도가 줄어봤자 결국 여기 또, 놔, 또 놔야 되고 이렇게 돼버리면 역시 후속 수단이 없죠. 자, 그렇다면 이 문제의 정답은 어디일까요? 자, 첫 수는 여기를 놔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막는다면 가만히 치고 올라갔을 때 이으면 여기를 막아서 유가무가죠. 백이 못 막습니다. 또 여기를 따내는 것은 자체로 수상전에서 안 되죠.
자, 그렇다면 백이 여기서 이쪽을 막지를 못하고 이렇게 놓는다면, 자, 이때는 여기를 집어둡니다. 자, 딸 여유가 없죠. 잡히니까. 여기를 이어야 되는데 이 모양이 되면 빅 모양이 아니고 잡힌 모양이죠. 여기 집만 안 나게 해주면은 잡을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문제는 여기를 먼저 두고 이렇게 두면 치고 올라가서 잡고요. 이렇게 놓는다면 여기 선수 교환하고 두 점으로 키워서 역시 백돌을 잡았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문제인데요. 자, 여기서는 자, 가령 이렇게 둔다면요. 이거 잡아서 그만이죠. 아무 수단이 없습니다. 뭐 어떻게 두더라도 넘어갈 방법도 없고요. 자, 그렇다면 이렇게 두는 수는 어떨까요? 자, 이렇게 두었을 때 백으로서는 어, 이렇게 둔다면은 여기를 따서 이 모습은 패가 되겠죠. 이렇게 돼서. 그리고 여기서 또 백이 이렇게 놓아도 되겠습니다. 이렇게 놓더라도 여기를 놓으면 이렇게 놓고 역시 패 모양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막는 것은 여기를 이어서 어, 여기를 잇든가, 흑이 다른 수단은 없죠. 괜히 이렇게 해서 되는 수는 바깥과의 수상전을 노리기에 너무 수가 모자르겠죠. 그리고 또 이렇게 나오면 역시 패가 나오는 모양입니다. 자, 첫 수는 여기가 급소가 되죠. 자, 여기를 이으면 이제 끊습니다. 이제는 자충이 돼서 둘 수가 없죠. 그리고 여기를 잇게 되면, 여기를 잇게 되면 이렇게 끊어서 역시 두 점만 먹고서는 살 수가 없는 모습이고요. 그 다음에 뭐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 이때, 아이고, 뭐 특별한 게 없죠. 여기를 먼저 끊는다면은 이렇게 단수를 쳐서 못 잇죠. 여기로부터 이어야 되는데 역시 넘어가게 돼서 백돌이 잡혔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여기 한 방으로 백돌을 모두 잡았고요. 자, 그 다음 요 모양은, 자, 일단 여기를 젖히면 따냅니다. 치중을 가면 먹여쳐서 단수 치게 되면 요 단수가 의미가 없죠. 두 점이 잡히면 안 되니까 이 모양은 패가 나서 실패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첫 수는 요걸 때려야 되겠고요. 자, 지금 요, 요것 쪽과의 수상전 때문에 단수를 칠 수밖에 없죠. 자, 일단 있는 것은 여기를 놔서 이렇게 놓더라도 이걸 따게 되면은 이곳과 이곳이 맞복이니까 이것은 백이 살았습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선 여기를 둬야 될 텐데요. 마, 마찬가지로 젖히는 수는 따서 치중 오는 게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역시 패죠. 그렇다면 정답은 여기서 단수를 칠 때 이렇게 빠지는 게 정답이 됩니다. 백은 따낼 수밖에 없는데요. 여기서 여기 치중 가는 수가 좋은 수죠. 자, 이렇게 막는다면 이게 연단수 모양이라 잇지를 못하고요.
이거를 여기서 육 번 자리로 이걸 따내게 되면 이렇게 돌아가서 막지를 못해서 넘어갔죠. 이렇게 잡혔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따고 단수 칠 때 삼 번으로 빠지는 수가 핵심이고요. 딸 때 치중 가는 수가 연단수와 넘어가는 걸 맛보기로 하면서 백도를 모두 잡았습니다. 자, 그 다음 이쪽 문제는요. 패를 만들면 안 되니까 당연히 단수는 칠 수가 없고요. 그렇다고 여기 치중 가는 수는 뭐 알기 쉽게 세 점이 잡혀서는 안 되겠죠. 첫 수는 무조건 빠져야겠습니다. 자, 백도 촉촉수를 노리기 위해서 하나 먹여치는데요. 자, 이 시점에서 뭘 해도 되고 일단 따도 되겠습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뭐 이런 모양을 만들어 놓고 이쪽에서 이쪽 계속 두면 안 되고 여기 치중 가는 수가 눈에 들어오면 되겠습니다. 자, 이 치중을 갔을 때 만약에 백이 이걸 따낸다면요. 이렇게 해서 넘어갑니다. 연결이 됐죠? 이건 두 점 먹고 살 수가 없죠. 이거 옥집이니까. 자, 그래서 백으로서는 결국 이 시점에서 이걸 막아야 될 텐데요. 여기서 한 수 벌었기 때문에 이제부터 공배를 메꾸면 되겠습니다. 따내고요. 메꾸면 있습니다. 여기를 하면 가만히 있고요. 요거를 먹여, 이걸 따내더라도 다시 뒷끈, 대끈게 되면은 살 수가 없는 모습이죠. 패도 안 나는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이 문제는 이렇게 하고 촉촉수를 노릴 때 여기 선수를 하나 하고 그 다음에 여기 백이 한 바로 막지를 못하고 한 수 쉬고 오는 덕에 겨-, 어, 뒤가 떨어지긴 하지만 이걸 잡는 모양이, 네, 잠깐 전화가 와서 좀 정지됐었습니다. 자, 이렇게 놓고 이제 끊어서 잡는 모양이 되는 거 아까 확인했던 거 다시 한번 봤고요. 자, 그 다음에 왼쪽 문제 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자, 이거 보강에서는 뭐 이렇게만 빠지더라도 깨끗하게 살아 있습니다. 그렇다고 여기를 찌르는 수는 가만히 놔서요. 결국 여기를 이어야 되는 모습이기 때문에 잡을 수가 없죠. 결국 뭐 이렇게 해서 패를 하는 수밖에 없는데 패는 실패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패도 아니네요. 여기 막아버리면은 이것은 지금 패도 할 수가 없는 모습입니다. 여기 놓을 수가 있어야 되는데 두 점이 날아가죠. 자, 이건 패도 안 되는 모습입니다. 자, 그렇다면 자, 어떻게 둬야 될까요? 자, 첫 수는 여기를 젖힙니다. 자, 백은 당연히 이쪽 단수를 치겠죠. 자, 이때 여기를 신경 쓰지 말고 여기 단수 치는 수가 핵심이 되겠습니다. 이걸 딸 수밖에 없는데요. 이렇게 해주면 여기 세 점이 잡혔고 여기는 모양이 어떻게 해도 집이 나질 않죠. 이렇게 놓더라도 여기를 찝으면 되고 뭐 어차피 여기 두 집이 날 수 없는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이 문제는 일단 여기를 젖혀서 단수치게 하고요. 이렇게 해주면 살 수가 있는 모습이고, 백이 여기서 이제 어딘가를 받는 순간에 이렇게 받으면 여기까지 단수를 칩니다. 그리고 따내게 되면은 이렇게 내려 들어가서 뭐 단수 쳐도 이으면 그만이죠. 이쪽이 이렇게 막더라도 이게 단수가 되기 때문에 의미가 없죠. 자, 그래서 이것은 돌려치고 이렇게 두면 이쪽으로, 또 다르게 받으면 뭐 이게 단수를 쳐서 백돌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이쪽에 끊는 거에 대해서 반대편으로 응수를 한다는 그런 생각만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두 문제인데요. 자, 위에 문제 보겠습니다. 자, 이거 한 점을 이렇게 후수로 잡아서는 이게 선수로 맞고요. 여기서 여기를 둘 수 있어야 되는데 이거 따내는 순간 아무것도 될 수, 할, 흑이 해볼 수가 없는 모습이죠. 그리고 그러면 따야 되는데 이거 뭐 깔, 깔끔하게 살았습니다. 자, 첫 수는 어디일까요? 자, 이렇게 단수 치는 수는 악수입니다. 단수를 교환해 놓는 수는 결국 이걸 잡으러 가야 되는데 역시 마찬가지죠. 여기를 놓게 되면은 여기 두는 수가 의미가 없죠. 이게 이쪽에서 집이 나니까. 자, 여기서 문제는 그냥 내려가는 것이 정수입니다. 이렇게 받으면 이제 자체로 살 수 없는 모습이기 때문에 여기 한 점 잡으면 되겠고요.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세 점을 이런 식으로 잡는다면은 이때 그냥 가만히 내려가면 되겠습니다. 가만히 내려가게 되면 여기가 잡혔죠? 대책이 없죠. 자, 깜빡 실수해서 여기를 두는 것은 이걸 따내서요. 이걸 잡아야 되는데 여기서 살아버리기 때문에 수순에 주의해 줘야 됩니다. 여기서는 이쪽을 본, 이쪽 보지 마시고 그냥 쑥 내려가서 이쪽, 이쪽 본진같이 생긴 부분을 잡아버리면 따내더라도 이렇게 따내는 모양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 뭐 백이 뭘, 어, 일부라도 살릴 수 있는 수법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건 첫 수, 요수만 보이면 쉽게 해결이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요 문제는 자, 이렇게 따내게 되면은 백이 이걸 따는 것은 당연히 들어가서 잡히는데 이렇게 두면 당연히 백은 이렇게 둬버리죠. 그러면 확실하게 두 집이 나고 살게 됩니다. 여기를 두더라도요. 그냥 여기를 이어버리면 아무 수법이 안 생기죠. 흑한테는. 자, 그래서 첫 수는 여기를 딱 가야 되겠고요. 자, 백이 이걸 따내면 그땐 찝으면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렇게 둔다면요. 이때는 이렇게 나서 이걸 연결을 해버립니다. 자, 백으로서는 이렇게 해서 세 점만 잡고는 살 수가 없고요. 최대한 궁도를 넓혀야 되는데 그때 이렇게 놔버리면은 양쪽으로 그 백이 못 들어오죠. 양자층으로 잡혔습니다. 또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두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궁도를 넓히더라도 이쪽으로 파회, 어, 파워를 하게 되면 결국 백으로서는 이 집을 어, 옥집만 들면 잡히기 때문에 이거밖에 둘 수가 없는데 여기 놓게 되면 똑같은 모양으로 양자층으로 잡히는 모습이 되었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준비한 이십사 일차 열 문제 끝냈고요. 또 조만간 계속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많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자, 조금 더 천천히 하고 자세히 한 것은 시즌 일, 시즌 이에 있습니다. 혹시 뭐 제가 뭐 자신 있게 완벽한 그 저 해설풀이라고 말씀 못 드리지만 웬만큼은 다 돼 있으니까 그거 참고하셔도 될 것 같고, 가볍게 이렇게 열 문제씩 체크하시는 것도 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